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청학만신입니다. <laughs> 어,
네, 이번 시간 좋은 거 얘기하려고 왔습니다. 올해 임인년에 큰 돈을 벌 수 있다, 대박 날 수 있다는 금전적으로 그런 사주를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여러분, 임인년에는 어느 누구나 다 좋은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띠별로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생략해서 말씀드린다고 하면 다른 분들은 왜 나는 왜 갖다 나쁘다는 거야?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잘 참고하셔서 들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먼저 말씀드리는 계유생 30살이거든요. 30살인데 이제 생일로 따지면은 내 사주에 재물의 운이 들어있는 사람이거든. 그러면 이 재물의 운이라는 것은 우리가 평생에 그 운이 좋은 운이 세 번이 있어요. 그런데 또 내 생일하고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생일달 따라서 또 틀리거든. 그런 이제 약간의 이제 차이점은 있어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초년에는 고생을 해도 뭐 말년에 뭐 내 운이 갖다 많다든지 여러 가지 등, 초년에는 내 재물의 운이 많은데 말년에는 없다는 등 이제 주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보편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사주에 내가 이 재물의 운이 들어있는 사람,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사주는 뭐 내 팔자에 내 사주는 누가 막는 게 아니거든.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좋게 5월 해년에 특히 이제 임인년에 들어와서 내 금전의 운이 막 따라든다 하는 이제 이 띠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계유생의 5월생, 6월생, 8월생, 9월생, 10월생 먹을 녹이 많아요. 먹을 녹이 많고, 또 이렇게 이 사람들 사주를 보면은 좀 무난하게 넘어간다고 볼까. 내가 주머니에 돈이 없어도 누가 나를 가지고 있으라 그래갖고 줘서 내가 주머니에 채고 있어. 이제 쉽게 얘기해서 항상 그러잖아요. 은행에 돈이 마르면 마르지 내 주머니에 돈이 안 마른다. 바로 그 뜻이에요. 돈이 안 마르고, 특히 이제 올해는 임인년에는 뭐 어느 누구나 다 변수라는 게 있잖아. 왜 변수가 있냐? 우리 재작년 작년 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잘 나가다가 변수가 생겼잖아요. 갑자기요. 이건 누가 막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런 변수만 없다면 충분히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사주들이거든요. 그 운기가 좋아요. 근데 특히 이제 올해 임인년에 이제 타고난 뭐 생일달에 보면 이분들이 올해는 더 활발해 갖고 이제 금전을 더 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유생 분들 5월, 6월, 8월, 9월, 10월생 분들 힘차게 하셔가지고 재물을 좀 많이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고요. 정묘생 36, 3월생, 5월, 7월, 9월, 11월생 이분들은 타고난 사주라고 할까요? 좀 제복이 많아. 근데 이제 개중에 그러니까 왜 나는 이렇게 그 생일인데 왜 이래요? 그러면 뭐 과정 환경도 있을 것이고 내가 과장 아닌 과장 노릇 하려면 혼자 벌어서 10사람 먹여 살면 힘들잖아. 그러나 이겨내세요. 잘 버텨서 이겨내셔갖고 성공하세요. 재물은 많습니다. 타고난 사주입니다. 또 임술생의 41살, 2월생, 4월생, 6월, 8월, 10월생 분들. 특히 이분들은 머리가 좋고 그래서 자기가 장깨만 안 부리면 <laughs> 금전이 나한테 막 들어오지 않을까. 장깨라는 것은 뭐냐, 내가 너무 내 일성만 차리면서 더 이제 크게 벌라고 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사람이 어느 누구나 내 밥그릇이 다 있듯이 거기서 너무 욕심을 내면은 욕심이 크다 보면은 화가 이루는 것이고 크게 들어온 돈도 소멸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내가 충분히 먹고 살고 다 할 수 있으니까 올해 이 임인년에는 이 재물의 운을 잘 따라서 내 곳간이 찾게끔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힘들 내시고 열심히 돈도 많이 벌으세요. 또 무오생, 작년 수전에 신축년까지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힘들어도 무난히 그래도 넘어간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무오생이면은 지금 이제 45이잖아요. 작년에 사사고비도 잘 넘어갔고, 뭐 원진이 낀 이제 이 신축년에 잘 넘어갔고, 그래서 이제 올해 임인년에는 마음껏 달리는 해고 내 금전이 나를 상승해서 나를 쫓아오는 해가 아닌가. 내가 돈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돈을 나를 따라오는 해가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1월생 분들, 4월, 5월, 8월, 9월, 11월생 분들, 이분들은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돈이 나를 따라오는 해다. 이것은 귀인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서 재물이 나한테 오게끔 이제 해준다는 거. 귀인이 재물의 역할을 한다고 봐야지 되겠죠. 사업하시는 분이나 뭐 하시는 분이나 큰 돈을 벌 수 있는 올해 해년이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을묘생에 48, 이제 올해 그래도 큰 돈을 만지면서도 내가 까딱 잘못하면은 실수로 누구마다 전화번호 하나 잘못 눌러서 잘못 가듯이 실수로 내 돈이 들어왔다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하세요. 뭐 꺼진 불도 다시 보자는 식으로 다시 확인을 꼭 하셔가지고서는 뭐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을묘생 분들은 4월, 6월, 8월, 9월, 12일생 분들 재물의 운이 올해 들어오는 해년이고 뭔가를 잡으려고 할 적에 잡히는 해년이거든요. 그래서 이 횡재 이 운을 놓치지 마세요. 꼭 이 횡재를 잡으세요. 그리고 횡재를 잡으셨다면 청학만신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횡재했다고. <laughs> 또 이제 갑진생에 시우는 아홉, 뭐 요 아홉 수다 삼재다 이러는데요. 무조건 그 뜻에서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아니니까는 힘들 내시고 이제 2월생, 3월, 5월, 8월, 9월, 12월생 이 분들은요. 올해 갖다 삼재라고 해도 재물이 나한테 들어옵니다. 혹시 어디다 이제 이 투자를 하시거나 그러면은 그 이제 투자 그 금전이 불어나기도 하고요. 뭐 동기간 형제든 부모님든 누가 나한테 생각지도 않는 돈을 갖다 줘서 내 이제 재산이 되는 것이고 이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분들 뭐 이 갑진생분들 힘들 내셔가지고 좋은 한 해가 됐으면 되겠고요. 좋은 내 금전의 운기 대박 날 수 있게끔 대박을 잡으세요. 이 기회가 뭐 이거 자주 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임인년에는 이 좋은 해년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청학만씨 말씀드린 거 참고가 되신다면은 꼭 그 금전을 잡으시고 횡재 운을 열으세요. 여러분 좋은 한 해 되세요.